그릇을 들고. <laughs> 버터를 넣어주세요. 흔들흔들. 엥. 앉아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걸로 섞어주세요. 이게 두드리듯이. 살살살살.
이거 뭐야?
<laughs> 밀가루 반죽처럼 되면은 지금은 가루가 너무 많아서 주걱으로 그릇 잡고.
아야. 빙두개 빙두개 빼빼 삐개야 망.
그릇 잡고 해야 돼. 그릇 쏟아져 있잖아. 되고 있니? <laughs> 잘한다. 휘젓기, 누르기. 어째 불안하다. 자, 엄마의 도움으로 어느 정도 반죽이 됐어요.
이거 봐.
옆에서 떨어진 가루로 놀고 있는 찬이. <laughs> 그건 여기 안 섞을 거야.
이거를 반죽 먼저 잡고.
응.
당겨.
아야, 아, 그럼 바닥에 다 흘리잖아.
이렇게 흔든 다음에 돌
정말. 해.
여기 안에다 낼 거야.
쪼물쪼물.
야, 이, 아,
신나셨어요?
나 묻은 색깔 이런 거를 먼저 만들고.
알았어. 엄마 여기 밑에 그러면은 비닐을 좀 깔아줄게.
응.
안 달라붙게. 잠깐만.
내가. 야!
자, 됐습니다. 밀대로 밀었고요. 잠깐만. 밀었죠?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을 찍어주시면 됩니다.
이거?
잠깐만, 이걸 비닐을 벗기고 해야지.
와.
응. 자.
와.
와! 다 된 건 여기다 올려주세요.
어때?
응.
내 거?
어, 내 거?
내 거 어때? 내 거, 내 거, 내 거, 이거.
<laughs>
무중기차야, 이거?
뭐야, 그건?
헬리콥터.
헬리콥터네.
여기 찍을까? 이렇게. 이렇게?
살구도 그런데 될까?
될까?
왜 이렇게 됐습니다.
<laughs> 어떡해 이거? 안 꺼내지는 거 아니야? 자, 방법이 있죠. 살살 이렇게 밀어내면
이거 뭐야 이거?
몸뚱 안에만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이건 어떡하죠?
아, 아깝다 내 거. 이렇게 큰 거.
좀 얇게 밀어야겠다. 좀 두껍네요. 반죽이.
야, 깨, 이건 뭐야?
그거?
응.
무슨 모양 같아? Oh my god. 됐다.
이렇게요?
살짝만 찍자. 어우, 어떻게 끄네?
꽃만 하면.
아, 옳지. 스킬이 생겼군요.
<laughs>
이야, 예쁘다.
응.
그건 뭐야? 그 전선 살짝 찍자. 세게 찍으니까 이렇게 껴가지고 안 빠지네. 됐다. 자, 꼈습니다. 또. 빠져라, 빠져라. 오잉? 아, 뭐야.
<laughs> 방금 왜 봐해?
방구는 보너스야? <laughs> 됐고.
근데
냄새? 아니, 냄새 안 나.
나 방금 왜 안 나가니?
안 나다니.
괜히 그려져! 받아!
받아. 뭘 받아?
<laughs>
뭘 받아? 자, 엄마는 된 것들을
엄마도 좀 이거 해.
유산지에 깔게요. 엄마.
엄마 이거 좀 해.
왜 힘들어?
응. 이거 봐. 이거 봐.
응?
작은 애가 나왔습니다.
어우, 잘했습니다.
작은 대가 나왔습니다. 대가.
<laughs> 발로 닫아줘.
왜?
쿠키 다 구우면 여기다 하면 안 돼. 구운 쿠키에다가 하는 거야.
왜?
구운 다음에 초코펜으로 우리 그림 그리기 할 거야. 1분 남았어요.
뭐?
저희 초코펜으로 할 거야?
색연필 같아.
그치? 초콜릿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이찬이.
색연필 같아.
손 조심해. 너 팔 걷고 해라, 이찬아. 팔에 초코 묻는다. 응. 응.
그림 그리고 돈.
<laughs> 엄마가 만든 거.
좋아요? 유정이 좋아요?
응.
초? 전.
잘 안 남아? 녹았나? 아니, 굳었나? 다른 펜 줄게. 쭉. 예쁘다. 그거는 딸기 초콜릿일걸? 바퀴도 칠하고.
대지야, 이 정도.
아우, 예뻐요.
먹어요.
아니, 아니, 아니. 초코가 굳어야 돼. 초코가 줄줄 흐르지? 다 굳으면 먹자. 평소였으면 뜨겁다고 안 먹었을 텐데, 희찬이 그림 그리기 힘들어서 뜨거워도 호호 불어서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림 그리기 요거 하고 끝이에요.
우리 저는
이제 안 그려?
응.
그냥 먹어? 나중에 초코 묻혀진 거 없다고 하지 말고 이찬아. 초코 묻은 거 먹고 싶으면 이찬이가 초코로 그려야 되는데. <laughs> 초코 먹고 싶은 유이찬.
초코 먹으면 배부터 죽어.
죽진 않아. 그거 굳었나 보다. 새 거 주겠다. <laughs> 아빠 몇 개 드릴 거야?
몰라.
몰라? 먹다 보니 너무 맛있어?
응.
다 먹을 거야?
응.
<laughs> 희찬이의 쿠키 만들기.
안 그.
안 끝.
아끄.
아, 끝. 맛있게 먹어라.
봐봐.
짠.
이거 봐. 이거 누가 돼?
희찬이.
내가 봐, 이거.
유희찬.
나, 걔는 나 같아.
그럼. 기특이.
기특이 나 아니거든. 그냥 가거든.
맛있게 먹어.
가.
먹던 거 주냐? 안녕.